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.
아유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저의 첫인상을 이제 써주시면 될 건 됩니다. 다들 방송은 방송으로 봐라. 어떤 말을 듣더라도 그냥 웃으면서 <laughs> 넘기는 방방바 선언. Raon님은 착하게 써주겠지. 에이, 설마.
저한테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말아주세요.
Raon님 착하게 써주겠지. 에이.
보내주신 거 차례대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백만 유튜버 왔다고 갑자기 선크림 바르고 옷 갈아입고 별 지랄을 다함. 끝나고 저 죄송한데 저 유튜브 구독자 좀 올리려고 콜라보 가능한가요? 할 것 같음. 그리고 끝나고 Raon님으로 벌어먹은 돈으로 오늘 나 좀 잘생겼었나? 오늘 수익이 좀 좋은데? 할 것 같음.
양갱아.
야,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양갱아.
나 아니야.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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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야.
양갱아. 어? 너 누가 봐도 너야.
네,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느글거리는 눈으로 거들먹거리면서 눈 위아래로 스캔하는 거 계열받는다. 와중에 시크한 척 툭툭 내뱉는 말로 아 내가 몇 마디 해줄게 하는 게 더 빡침.
<laughs> 이것도 양갱이 같지 왜? 아니, 아니 이것도 왜 이것도 왜 밤양갱 같이고? 예.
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방송만 아니었으면 안경에 자물쇠 채우고 다닐 것 같은데 방송 편하게 지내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 보여요.
누구지 도대체?
어, 방방바.
아, 예, 다음 다음 거 해주세요.
방방바 방방바.
다음 거 해주세요.
중에 라온님.
자, 네 번째. 그나마 게임 되게 잘하게 생기셨다. 프로게이머인 듯.
오케이.
사백만 유튜버 왔다고 갑자기 선크림 바르고
이거 밤양갱. 이 번 임나은, 삼 번 꽃감, 사 번 Raon님.
쫀득님은 축하드립니다. 정확히 단 한 개 맞추셨습니다.
어?
누굴까요?
아니 누구지? 중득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 적으세요. <laughs> 와, 오늘 마지막 한 방일 것 같은데?
응, 너 뒤졌어. 임파이머 씨.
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
애긴데.
아니 학생이면 학생답게 다녀야지 머리 노랗게 염색하고 어디 어른들 방송하는데 삼십 분 늦고 너 참교육 한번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?
노랗게? 좀 더 말 심하다.
두 번째, 학교 사물함에 사탕 같은 거 받으면 괜히 교실 책상 위로 가져와서 아, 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거들먹하고 애들 꼽주는 게 일상일 것 같다.
<laughs> 와, 누구야?
자, 이건 Raon님 절대 아니야, 이거는. <laughs>
세 번째, 에프피에스 랜선 연애 마스터. 이미 한 여섯 명 정도 갈아치운 걸로 암.
이거, 이거 쓰면 죽여버릴 거야.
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얼굴은 애기애기할 것 같이 생겨서 마음에 안 드는 언니 오빠가 생기면 팔짱 끼고 슥 뒤로 데려간 다음에 언니 저 마음에 안 드세요? 할 것 같았음.
<laughs>
그래서 처음에 말을 쉽게 못 걸었다. 다구리 당할까봐.
어... 아니 근데 진짜 매번 할 때만 느끼는 거지만 임난이 진짜 개악질이야.
일 번 양갱 언니, 이 번 그 사탕이 Raon님, 레, 랜선연애 나은 언니, 사 번 쫀득님.
네. 네. 자, 꽃가미님은 정확히 단 하나도 맞추지 못하였습니다.
아!
누굴까요?
모르겠.
모르겠지.
잠깐만, 그 Raon님이 그 사탕 그게 아니라는
누굴까요?
오, Raon님 두 번 만에 탈락하셨어.
거잖아.
아, 이렇게 하는 거라며요.
아, 제대로 배우셨는데?
근데 저는 하도 맞아서 이젠 뭐 괜찮습니다.
두목아, 넌 오자마자 야발시전에서 곱게 안 넘어갈 거다.
자, 그럼 첫 번째부터 <laughs> 저 복장으로 한껏 몸에 힘주고 강남 클럽 놀러가서 신나게 춤추고 있는데 아무도 봐주질 않아서 무대 난입해서 혼자 twerking 쳤지만 더 싸늘해지는 반응에 나가서 혼자 오열한다.
아, 양갱씨 웃으세요.
네네.
아, 저 웃고 있어요.
아 그래요?
너, 너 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새끼 얼굴만 봐도 뉴트리알임. 전에 강가에서 말 거는 거 봤음. 전에 사냥꾼이 잡으러 가는 거 한번 제가 말렸음.
쫀득아! 야, 쫀득아. 야, 누트리아 너밖에 없잖아.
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강남에 집 세 채 있는 부유한 이모님 닮았는데 입 열면 동아리에 삼 일째 썩고 있는 과 누나 같은 게 웃음벨.
어, 근데 좋은 거 아니야? 차, 집 세차했으면 칭찬 아니에요?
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자마자 부부싸움 오지게 해서 귀찮음. 근데 끝나고 나서 자기야 상처받았어?
진짜 진, 진짜
아, 진짜!
할 것 같음.
진짜 진짜?
이거 너무 기분 나빠요.
진짜 그냥
그리고 오늘 뇌절 심하게 한 다음에 아 오늘 방송 내가 다 했다 할 것 같음.
한 명 말 존나 심하게 하는 애가 누구지 도대체?
일 번이 제 생각에 Raon님 같고요.
네?
이 번이
얼굴만 봐도 이 새끼 뉴트리알임. 제가 말씀.
이 씨발 새끼 얘예요. 삼 번이 꽃감이고 사 번이 나은님.
밤양갱님은 정확히 단 두 개 맞추셨습니다.
아니 오늘 개빡세 오늘 진짜.
너무 무서운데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입고 오신 옷 죄송한데 조카 옷 뺏어 입고 오신 거예요.
아니 씨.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모자 밑에 <laughs> 살짝 정수리 보이는데 정수리 냄새 날 것 같아요.
이거 좀 심했다.
왜? 야!
이거 좀 심했다.
와.
나 아니야! 나 뭐만 하면 양갱어리 애들이 나 아니야!
양갱아 진짜 적당히 좀 해!
진짜 그런 거! 나 아니야!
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첫 합방이라서 하하호호 표정관리 하시는데 나중에 끝나고 담배 한 대 쭉 빨면서 아 이미지 관리 존나 빡세네 할 것 같습니다.
아니 양갱아, 너 몇 개를 쓴 거야 지금?
나 아니야!
어?
아, 너무 억울해.
나 몇 개를 쓴 거야 지금?
다음요.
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생글생글 웃으면서 지금은 방송하지만 방송하고 나서 아 씨발 저기요 사백만 유튜버 불러놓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하고 배꼽 줄 듯. 나머지 세 명 오늘 기강 잡히고 집에 울면서 갈 것 같습니다.
양갱아, 너 말을 왜 이렇게 심하게 해 너?
오케이. 맵네요. 첫 번째가 양갱님, 두 번째가 꽃감님, 세 번째가 나은님, 네 번째가 쫀득님.
뭐였죠?
축하드립니다. 단 한 개도 맞추지 못하였습니다.
누굴까요?
진짜?
저희를 아직 판단하시지 못하셨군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
지금 쓰고 계신 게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제일 본인이 충격받은 거 하나씩 물어볼 수 있습니다.
데스노트인가요?
네.
자, 이제 두 번째 가겠습니다. 학창시절 어땠을지, 첫인상 보고 학창시절 어땠을지 판단하기.
학창 시절?
네.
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. 점심시간에 농구공이나 축구공 모자르면 이 새끼 대가리로 놀았음.
아니 네 명 중에 한 명이라고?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잠깐만.
묵직한 한 방이었어.
나 라온인데 얘 지보다 약해 보이는 새끼들한테는 세상 그렇게 나쁠 수가 없는데 진짜 일진들이 야 준석아 피카츄 하나 사와라 이러면은 피카 피카 하면서
축구 큐큐큐큐큐큐.
아!
네 발로 뛰어갔다 올 상이다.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반에서 조용히 핸드폰으로 애니메이션 보다가 뒤에 애들 지나가면 급하게 화면 공부하는 화면으로 바꿀 것 같음. 수업 시간에 애니메이션 보다가 슬픈 장면 나와서 눈물 참으려고 천장에 있는 문이 하나, 둘, 셋 할 것 같음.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생긴 건 가짜게 생겨서 그 얼굴로 일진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오타쿠 찐따들 <laughs> 코 묻은 돈 다 뜯고 다녔을 것 같은데 사실 포지션은 그냥 더글로리 손명오.
와, 나 진짜 아니 아니 누구지 진짜 모르겠어 이제.
아갈라리 성명호. 아, 개웃겨.
와, 저 뭐지? 이거 임나은이야 이거. 두 번째 거 옷감, 삼 번 Raon, 사 번 밤양갱. 진짜 최소 두 개다. 진짜 최소 두 개임.
쫀득님은 정확히 단 한 개 맞추셨습니다.
와, 진짜 뭐야?
모르겠지.
와, 진짜 뭐야?
진짜 표정들 다 진지해 키읔키읔키읔.
그니까.
그럼 첫 번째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옆반 남자애가 고백하러 오면 세상 착한 척 당혹스러운 척 어 미안 거절해놓고서 지 친구들한테 그날 하루 종일 아 나 옆반 걔가 나한테 고백했어 이러면서 썰 풀고 다녀서 애들이 지침.
와, 꽃감 진짜 개나빴다 진짜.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머리는 노랗게 염색해놓고서 반 친구가 염색하고 오면 아, 꼬리 염색했네?
아, 연색비는 뭐예요?
아, 얘 머리 봐. 어울린다고 생각하나 봐. 이러면서 꼭 오지게 줄 것 같다.
와, 아니
꽃감 일진설.
어.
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꽃감이 학교 가면 남자애들이 바닥에 발바닥도 못 붙이게 함. 바로 손으로 꽃감 만들어가지고 꽃감아 여기 타. 쉬는 시간마다 야 초코에몽! 이러면 바로 응 내가 사올게 하고 사다 바치러 감. 급식도 대신 받아줌. 꽃감이 말이면 뭐든 다 들어주는 스윗남 사십 명 대기 중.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체육 시간만 되면 갑자기 병약한 척 여주인공 빙의해서 선생님 저 오늘 아파 수업 못 들을 것 같아요 이러고 수업 맨날 째놓고는 친구들이랑 골목 뒤에 가서
잠깐만요. 이거 아니에요.
이거
할 것처럼 가운은 다 잡으면서 쭈쭈바 먹고 있을 듯.
귀여워.
<laughs> 아, 라고 할 뻔.
라고 할 뻔.
라고 할 뻔.
옆방 그 고백 친구들, 양갱 언니, 염색 쫀득님, 초코하이몽 Raon님, 쭈쭈바 나은 언니.
자, 정확히 단 한 개 맞추셨습니다.
아,
누굴까요?
누굴까요? 자, 한 칸씩 그냥 끝.
모르겠지.
아 미치겠다.
약간 근데 오늘 뭔가 메인 디시라고 하기에는 다들 다 세서.
그니까
첫 번째, 친구들이랑 있을 땐 요즘 핫한 아이돌부터 패션 아이템까지 다 꿰뚫고 있는 인싸 재질인데 사실은 자는 척 담요 뒤집어 쓰고 핸드폰에 다운받아둔 이세계 오타쿠 애니메이션이나 아이돌, 비엘 소설 보고 있을 듯.
아,
근데 비엘 몇 번 보긴 했어요.
아.
너무 충격적이더라고 나에게는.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반에 같이 다닐 애 없어서 좀 찐따 같은 애들이랑 엮여 놀다가 잘 나가는 애들이 말 한 번 걸어줬다고 어, 우리 친해진 건가? 라고 생각하고 붙어있다가 나중에 떨궈지면은 집에 가서 나는 실패작이야 이거 들으면서 오열할 것 같음.
아, 나는 실패작이야.
나 실패작이야.
그 노래 있어요. 아.
자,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애들한테 신뢰 쌓을 일이 지갑밖에 없어서 지갑으로 애들한테 신뢰 쌓고 다니다가 애들 비밀 여기저기 턴 다음에 소문내고 다니면서 애들이 뭐라 그러면은 뭐가?
야, 야,
꼬우면 네 조동아리 단속을 잘했어야지 라고 할 것 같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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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심하잖아.
아니, 아니야. 아 진짜. 아니 진짜 나 아니야.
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학교 갈 때마다 여자애들 틴트 뺏고 남의 화장품이랑 화장품을 싹 다 뺏은 다음에 예쁜 여자애들한테 괜히 시비 걸고 남자애들한테 정치질 해가지고 혼냄.
제가요? 아, 아 제가요? <laughs> 제가요? <laughs> 비엘은 비엘 Raon님, 이 번이 나은님, 삼 번이 그 이 새끼요. 그 사 번이 꽃감이.
자, 여기서 정확히 밤양갱님은 단 한 개 맞추셨습니다.
아, 너잖아!
와 아니 진짜 나 아니야.
너지?
씨.
와, 진짜 불수능이다 오늘. 왜 이래?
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오늘?
어, 불수능이다.
어, 빡세네.
어,
쫀득.
왜, 왜 웃으세요? 왜 쓰면서도 웃으시는 거예요?
진지, 남영진, 라이온.
마음의 준비를.
그럼 첫 번째부터 일진무리 애들이랑 몰려다니면서 애들 괴롭히고 다니는 나쁜 애들 중에 수장. 말은 잘 안 하는데 고갯짓 하나로 일진 꼬봉들이 일사불란하게 촥촥 움직임. 그냥 세 보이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존나 센 거임.
<laughs> 멋지다 현진아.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짜 학창시절 때 남신경 눈치 하나도 안 보고 복도에서 나루토 달리기 존나 갈겼을 듯.
<laughs> 나루토 달리기 씨.
근데 귀여워.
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교실에서 맨날 이어폰 꽂고 다니면서 누가 툭 치거나 말 걸면 아, 건들지 말아줄래? 라고 하면서 속으로 하, 언제쯤 나만의 세상에서 음악할 수 있을까? 라고 망상하지만 주변 애들이 보기엔 그냥 존재감 없는 애 한 명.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학교 축제 때 노래 부를 사람 익명 투표했는데 본인이 뽑힌 거 보고 아, 나 못하는데 아, 어쩔 수 없죠 뭐 하고 나중에 보니 알고 보니까 자투함.
일 번은 쫀득님, 이 번 꽃감님, 삼 번 양갱님, 사 번 나은님.
Raon님은 정확히 단 한 개도 맞추지 못하였습니다.
뭐야?
누굴까요?
모르겠지.
누굴까요?
아니 어떻게 이렇게 못 맞춰?
자, 이분 타이머 이번에는 헤어진 이유로 가, 가겠습니다. 헤어진 이유.
그럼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멜론에 있는 이별 노래 들으면서 샤워함. 조용히 샤워하는 것도 아니고 노래 부르면서 샤워하고 샤워 끝나면 거울 닦으면서 하, 내가 뭘 잘못했을까? 그녀가 돌아와 주길 하면서 다음날 자다 일어나면 근데 사실 내가 아깝지 뭐 하고 자기 합리화 해버림.
아니 잠깐만, 이거 주제를 잘못 적으셨어요. 이거 헤어진 이유입니다. 헤어지고 나서 후가 아니라.
평소 행실이 저래서 헤어진 거 아닐까요?
헤어진 이유. 예?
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니 이 새끼 사귀어본 적은 있음?
아!
그 주제에 안 맞는 주제를 들고 왔어.
나은님 뭘 내요?
네?
자기가 써놓고 지금. 예?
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게 라온님 왜 이렇게 웃기?
군대 가서 백 일 휴가 나왔는데 여친 안 만나고 피씨방에서 원신 존나 하다가 여친한테 들켜서 헤어짐.
다음.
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랜만에 여자한테 고백받았는데 고백받았다는 것에 혼자 나르시즘에 존나 취해서 여자애한테 이상한 허세란 허세 오타쿠처럼 다 부리다가 사귄 지 삼 일 만에 차임.
일 번 Raon님, 이 번 임나은, 꽃감, 밤양갱.
여친한테 들켜서 헤어지는 거예요. 삼 일 만에 차이는 거예요. 쫀득님 한 개 맞추셨어요.
누굴까요?
아! 아, 근데 진짜 뻥안치고 제가 이 컨텐츠 하면서 네 명을 한 번에 못 맞춘 적이 한 번도 없어요, 진짜.
아니, 예, 이 새끼 사귀어본 적은 있음?
와, 진짜 왜 이렇게 어려워?
까마 나 민진데 틴트 산다고 꼬간 오천 원 언제 갚을 거니?
<laughs> 누가 민지한테 오천 원 갚아라 빨리 해요.
내가 언제 그랬어요? 내 돈 주고 사지. 아이씨.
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친이 꽃감이 컴퓨터 켰는데 직박구리 폴더가 있길래 이거 뭐야 하고 켰더니 무슨 게임에서 유사연애 사진으로 캡처 졸라 찍혀있는 거 있어서 이건 뭐야?
아, 뭐?
라고 물어봤더니 알고 보니 게임에서 온라인 연애로 다섯 다리 걸치는 중이었음.
요즘 문제가 있는데요?
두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데이트할 때마다 아 오빠 사진 찍을 때 바닥에 기라 했잖아. 이거 인스타에 어떻게 올리냐고 이러고 꼭 주고 아니 내가 커피 가져올 때 빨대 세팅 해오라 했지. 오빠 나니까 오빠 만나주는 거야 하고 가스라이팅 하다가 결국 남자가 잠수 이별.
와, 와, 고스라이팅.
아, 가스라이팅. 아니 이거 뭐야 이거.
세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친구랑 집 앞에서 파 맞담하다가 어 엄마!
씨.
하고 엄마한테 걸려서 헤어짐 당함.
아씨. 개재민이 같은 엔딩이네 이거 뭐야.
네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애가 아직 우린 학생이라 대학 가서 다시 만나자 하고 헤어짐. 꽃감이 집에 가서 밤에 인스타그램 키고 감성글 존나 써놓고 아침에 이불 겁나 발로 차.
오케이. 첫 번째 그거 나은 언니, 두 번째 양갱 언니, 세 번째 쫀득님, 네 번째 Raon님.
자, 꽃감님은 정확히 하나도 맞추지 못하였습니다.
아 잠깐만 아니야. 와 연기 맞췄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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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응?
어?
잠깐만 다시 다시 불러주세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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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더?
두 번째 양갱 언니, 세 번째 쫀득님, 네.
두 번, 두 번째가 뭐였죠?
아! 아 그러면 단 한 개 맞추었습니다. 아 중간에 순서를 잠깐 헷갈린 것 같아요.
아, 아.
뭐지? 쫀득님 거 맞춘 거 같은데. <laughs> 델지가 아, 다, 다, 아, 누굴까요? 이러고 있는데 진짜 혼자서 어.
두목 여기서 두 개만 맞춰도 두목이 일 등이야.
아, 근데 진짜 모르겠어.
삼이삼공입니다.
삼이삼공.
그럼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 될 분한테 어머니 젓가락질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니, 어머니 다리 그렇게 앉으시면 안 돼요 하고 하나하나 훈수하다가 집에서 쫓겨남.
<laughs>
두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 새끼도 사귄 적 있음?
음, 나은님.
아! 자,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결혼 정보 업체로 간신히 스펙 좋은 남자 물어서 스트리머 친구들한테 자랑 졸라 했는데 이 사람 인방하는 거 알고 나는 순간 빤스런함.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냥 보이는 대로 얼굴이 빻아서.
와, 와, 씨.
와, 묵직하다.
우와.
자, 일 번 시어머니 꽃감이, 이 번 사귄 적이 있음 나온, 나은님, 삼 번 저, 결혼정보회사 쫀득이, 사 번 얼굴이 빻아서 Raon님.
단 한 개도 맞추지 못하였습니다.
야! 예!
예!
자, 이제 꼴찌 결정전입니다. 두 개 이상 맞추지 않으면
제발.
양갱님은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그냥 랜선 연애했을 듯.
오케이.
쫀득 가자. 나 이 새끼 말이 심하다.
나 아니라고.
아.
두 번째, 남자친구랑 노래방 가서 혼자 씹덕 노래만 부르다가 남자친구가 충격 먹고 찼을 것 같음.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토크온으로 사귄 남자는 오백 명인데 실제로는 만나본 적 없는데 어떻게 헤어져요?
와,
와,
내 덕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누구야 도대체?
쫀득님 너무 심하다.
나 아니야!
라온님 초면인데 광대에 직원하고 싶으시죠?
토크온 얘기할 사람 여기밖에 없다. <laughs>
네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고 애니메이션 보는데 그 장르가 보이즈 러브여가지고 남자친구가 질려서 헤어짐.
어, 어떡하지? 일 번 양갱님, 이 번 쫀득님, 삼 번 나은님, 사 번 꽃감님.
축하드립니다. 두 개 맞추셨습니다.
와.
와.
휴.
자, 그러면 삼, 이, 삼인데 가위바위보 할까요? 일 위 결정, 이 위 꼴찌 결정?
좋습니다.
어.
안 내면 지금 가위바위보? 아.
오케이, 제가 일 등.
안 되는 내가 이거.
가위바위보! 와! 안 돼!
꽃감이한테 벌칙을 줘야겠구만. 아, 꽃감이한테 벌칙 하나 줘야겠구만. 어? 합방 이용권으로 하나
조졌다.
오.
쓰겠습니다.
조졌군.
아,
합방 이용권.
됐다.
자, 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첫인상 블라인드 테스트 했고요. 자, 이제 기억나는 거 하나씩 물어보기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저 그, 그 twerking 누굽니까?
twerking Raon님이십니다.
아!
아니, 아니.
선생님. 봐봐! 내가 있을 것 같다 했잖아, 선생님!
죄송합니다.
선생님.
저 그 처음 나왔었던 랜선 연애.
아, 쫀득님이십니다.
나, 야, 너 잠깐만, 너, 어?
어, 방방 와야지.
나 지금 나 하나 있어, 너.
아, 덥다.
어.
아, 나, 나, 나는 비엘.
마지막 Boys Love.
쫀득님이십니다.
아! 어쩐지 맞췄다 맞췄다. 그건 맞췄다.
저 연애할 때 그거 이 새끼 사귀어본 적도 없는데 그 누구임?
부부싸움 후 미안해.
아, 저예요.
야 이씨!
반갑습니다.
야!
너무 해맑게.
저예요.
저예요.
아, 고생했어요 인프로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Raon 화이팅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주세요.
하세요.
파이팅.
오늘 Raon님 때문에 지금 한 이십만 원 넘게 받았는데 그냥.
맨날 은행꿀 시키더니 오늘은 메뉴 뭐야?
어, 진짜요?
여러분들 또앵꿀도 비싸요. 그거. 또앵꿀 비싸요.
어, 잘 안 사주는데.
또앵꿀 또앵꿀 한 판당 삼만 원이에요 거의.